들어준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에베소서에 보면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구원의 보증이라는 게 보증. 보증하는 그런 하는 것인데, 제가 목회 경험 하나 얘기할까요? 제가 가만 생각하면, 지금 생각하면 돌아가면 모든 일은 다 주님의 은혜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
아멘.
주여.
네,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 네. 우리가 말한 것은 주님이 책임을 지는 거예요. 한 번에요, 우리 교회에서 대전에서 그 있다니까 연세가 팔십이 넘은 분이 사택에 찾아왔어. 이름이 이항월 집사예요. 찾아왔어요. 찾아와가지고, 아니 어떻게 오셨냐 그러니까 집회를 짓고 이렇게 왔는데 어떻게 오셨냐 그러니까 목사님한테 기도 받으러 왔다는 거예요. 그 뭐 왜 기도 받으러 왔냐? 아, 기도도 목사님도 어떤지 모르지만 저는 기도 받으러 온다 그래도 감기나 이런 정도의 기도 받으러 오면 조금 편해요, 마음이. 예. 내가 아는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 전에 또, 전에 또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성도가 감기병 걸리면은 빨리 가지 말라는 거예요, 심방을.
<laughs>
빨리 가지 말고 한 오 일이나 육 일 있다 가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보통 감기는 일주일이면 낫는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가서 그냥 주여 믿습니다 기도하면 막 하루 이틀 다 낫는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소리 들으면은 그게 무슨 그런 위선을, 위선적인 행동을 해. 그게, 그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는 거냐, 그게? 아, 이렇지만 그렇다고 그 사람하고 막 싸울 수도 없는 거고. 근데 병든 사람이 와서 기도해달라 그러면 그것도 아주 힘드는 병, 아주 어려운 병, 그런 병 와서, 와서 기도해달라 그러면 조금 부담이 돼요, 마음적으로.
음, 음, 음,
우리가 목사는 설교를 평생 해도요, 평생 성경 가지고 하면 달인이 되지만은 사실은 설교는 안 그래요.
음,
설교는 평생 해도 그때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말씀해 주지 않으면
아멘. 아멘.
아멘.
그것 때문에 항상 마음에 거룩한 부담이 생길 수가 있어요.
아멘.
아멘.
어. 목사님, 목사님 자신만만 합니까?
아,
해도 해도 항상 자신만만 하지 않아.
아멘.
성령께서 역사하시지 않으면 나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어. 그런데 팔십이 넘었으면 더구나 여자분들은 자녀를 생산하기 때문에 참 그거 보면은 목사님 남자로 태어난 것이 큰 영광입니다.
맞아요. 아유, 정말요.
자녀 하나 놓으려면 생명 걸고, 생명 걸고 놓잖아요.
아유, 진짜. 아유, 여자.
여자분들이. 그럼 몸이 막 완전히 늘어졌다가 늘어졌다가 다시 제자리 들어가니까, 어?
아유,
그 얼마나 힘든 일이요.
아멘.
어? 그러니까 그냥 예지 힘들면은 여자분들이 남자 보고 그러잖아요. 네 애 낳아봤냐고.
맞아.
그게 힘들잖아요. 그런 게 때문에 사실은 몸이 나이가 들면 무릎이 아프고 관절이 좀 안 좋고 허리도 아프고 이게 정상입니다. 정상. 보통 생각이면 정상이에요.
아멘. 아멘.
정상인데 아니 나이 그렇게 팔십넷인가 그런데 아니 무릎 아프면은 그냥 무릎 아프면 아픈 대로 지내지 와서 날 보고 기도해달라고 하면 내가 얼마나 부담이 되냐. 아니 속으로 마음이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 솔직히 하는 말로. 야 그런데 내가 그렇다고 해서 기도 아니 나 기도 못해준다 이래보면은 아니 집사님 얼마나 실망하고서.
야.
낫든 안 낫든 그거는 주님이 알아서 일이지만서도 그래도 내가 기도해서 안 나오면 우리 목사님 능력 없다고 할 거예요. 그럼 아니겠습니까? 그래 내가 기도를 안 해주려고 속으로는 그런 마음 표현할 수는 없고 그냥 속으로는 기도를 안 해주려고 그래서 집사님 지금 기도 못 해줍니다. 내일 새벽 기도하러 나오세요. 새벽 기도 오면은 기도하러 나오라고 내가 그랬어. 이분이 평소에 새벽 기도를 잘 나오는 사람 같았으면 내가 그 소리 안 해요. 잘 나오지도 않는 사람이야. 잘 나오지도 않는 사람은 자다 깜빡하면 그러면 안 오면 그만이잖아. 안 오면 내 책임 아니고 자기 책임이지. 그렇잖아요? 그러는데 아니 그날 새벽에 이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니 나왔어. 그럼 이거 어떡하는 거예요? 나왔으면은. 그래도 또 내가 마음에 조금 저래서 아이 그 정도 하면 연세 많고 아프면 뭐 그냥 진통제 먹고 그래서 사는 거지 뭐 젊은 사람도 아닌데 그래 두지만은 그거 어떡하세요? 그래서 내가 새벽기도 나오라 그랬지 내일 아침에 나오면 기도해 주는 소리는 안 했어. 그 새벽기도 나왔기 때문에 예배를 마치고 개인 기도할 때 내가 옆에 집사님들 가서 그래서 귀에 대고 집사님 오늘 아침에도 기도를 못 해줍니다. 내일 아침에 나오세요. 또 내가 그랬어. 왜? 내일 아침에 안 나오면 자기 책임? 나오면 내 책임, 내 책임이니까. 아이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 다음날 또 나왔네. 그러면 이거 어떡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는 안 해줄 수가 없어. 왜? 상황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내가 집사님 무릎을 손을 얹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병이 나으리라 했, 했으니까 하여튼 형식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요.
아멘.
음.
하나님 앞에 죄송하지만 그런 마음을 먹은 게 죄송하지만 그래서 내가 무릎에 손을 얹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음.
하나님, 우리 이양월 집사님 무릎이 아프다는데 하나님께서 주는 또 그래도 말은 잘해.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람의 무릎을 하나님 치료해 주세요 라고 나름대로는 기도를 했네.
음.
그 다음 그날 오후에 골목에서 만났는데 지폐 집어 던져버리고 그냥 걸어가더라고요.
아멘.
아멘.
어, 아멘, 아멘.
내가 회개했어요.
야.
하나님 앞에.
아버지, 어.
주여, 내가 팔십이 넘으면 그냥 그런 게 정상인데 <laughs> 말라고 그렇게 기도받으러 왔더 이렇게 했던 내가 마음으로, 이 내 마음은 하나님밖에 모르지. 솔직히 그분이 어떻게 알겠어요. 그렇게 하는데도 짜증하고는 안 내고, 아니 또 오라고 하더니 또 내일 또 오라고 한다고 남하는 사람을 이런 무릎 아프다는데 그런 말 불평하면 안 하더라고.
음.
그 집사님이 내보다가 믿음이 더 좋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분이 치료받아서 한 칠 년 정도 더 살아가셨어요.
아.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 다른, 다른 때도 있더라고.
음. 아멘, 아멘,
다를 때도 있어. 사람으로는 불가능해도 하나님으로는 할 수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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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바로 하나님의 신적인 역사예요.
아멘.
신적인 역사.
아멘.
오늘 우리는 엘리야가 하늘에 비를 내리게 하도록 일은 하나님이 하시고 엘리야를 하나님이 쓰셨기 때문에 엘리야를 민족의 높은 자로 세우시는 거예요.
음. 음.
주의 일을 잘하면 하나님 우리를 높이십니다.
아멘.
아멘.
절대로 낮추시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예, 내가 주님을 높이면 주님은 나를 높여주는 거예요.
아멘.
그게 내, 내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성경의 약속이에요.
아멘.
아멘.
잠언서에 보면 우리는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나를 쓰실 때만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멘.
칼이 누구 손에 들렸느냐에 따라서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어요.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주님이 필요한 사람에게 주님이 붙들리면, 주님께 붙들리면 주님은 그를 복되게 쓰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복되게 쓰는
아멘.
거예요.